예, 시청자 여러분, 지금 서면 지하상가에 내려왔는데, 지하상가, 어, 지하, 서면 지하상가, 그러니까 어, 저쪽 남포동 방향으로 그 중간쯤에 아이에이엠 샵이라고, 어, 요거 보니까 아이에이엠 샵이라고, 어, 만원, 가, 아, 어, 가을 신상품 만원이라 나왔습니다. 예, 구두 만원. 예, 그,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어, 말씀을 드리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엠 샵입니다. 중간점, 예, 중간점 위치합니다. 삼 열 오십일 호 되어 있네요. 예, 아이엠 샵 삼 열 오십일 호. 예, 삼 열 오십일 호입니다. 예, 삼 열 오십일 호. 예, 삼 열 오십일 호입니다. 예, 삼 열 오십일 호입니다. 밖에 쇼윈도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쇼윈도만, 밖에 쇼윈도만 촬영합니다. 밖에 쇼윈도만 촬영합니다. 밖에 쇼윈도만 촬영합니다. 밖에 쇼윈도만 촬영하고 있습니다. 한 갈래 만 원씩입니다. 쇼윈도만 촬영합니다. 쇼윈도만 촬영합니다. 쇼윈도만 촬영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가게 이름하고, 예, 아이엠 샵, I, I M M 샵이고요. 아, 만원 요 표시되어 있죠. 신발 만원. 예, 또 앞으로 한번 잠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정면, 정면 윈도우로 왔습니다. 끄트머리에 뭐 여름 말도 참고로 들어 있습니다. 예. 예, 이것으로서, 어, 서면 지하상가, 어, 삼 열, 삼 열 오십일 호, 삼 열 오십일 호, 어, 구두샵, 할인 샵을, 예, 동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